안녕하십니까. 정직한 한국부동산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충청북도 옥천군 군서면 대한필지 전 세필지 총 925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 이하, 용적률 50% 이상 80% 이하입니다. 매물의 형상은 부정형입니다. 매물의 중심지를 기점으로 대략 직선거리로 북서쪽 43m, 서쪽 24m, 89m, 동쪽 34m, 68m입니다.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파남 IC에서 20분, 남대전 IC에서 15분, 경부고속도로 옥천 IC에서 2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전 세필지 각각 300평, 292평, 325평, 대 한필지 8평, 총 925평, 매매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가격은 협의 가능합니다. 주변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우리 매물과 접해 있는 매물이 2016년 7월 17일 평당 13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우리 매물은 공기 좋고 물맑기로 유명한 장령산 자연휴양림에서 2km 떨어진 휴양림 입구에 위치합니다. 우리 매물은 휴양림으로부터 흘러내리는 금산천 제방을 접하고 있으며 화면에서처럼 제방 안쪽에 국유지 하천 163평 중 40여 평을 국가로부터 불화받을 예정입니다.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정직한 한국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정직한 한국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